야구승일패 오십오 회차 해운대 승부 예측의 신. 안녕하세요. 해운대 승부 예측의 신입니다. 오늘도 시원한 새벽 바닷바람을 맞으며 여러분께 승부 예측을 들고 왔습니다. 영상은 오늘 새벽 해운대 엘시티 앞에서 라이브를 하면서 촬영한 오늘의 해운대 영상이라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오늘의 픽 정보, 회차 오십오 회차, 투자금액 사천 원, 분석 완료, 마킹 완료. 벌써 오십오 회차를 맞이했네요. 여러분과 함께 해온 시간들이 정말 소중합니다. 오늘도 꼼꼼한 분석과 데이터를 그리고 나만의 역배 선택 마킹으로 한 승부 예측을 준비하였습니다. 새벽 공기만큼 맑고 정확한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 승리하는 그날까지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야구 승부 예측 오십오 회차 심층 분석 및 예측, 경기별 상세 분석, 율 경기 엘지 대 한화 일 점 차 무승부 예상. 엘지 트윈스는 홈구장인 잠실에서 강세를 보이지만 한화 이글스도 최근 투타 밸런스가 좋아지고 있다. 한국 프로야구에서 무승부는 구 이닝까지 동점일 때 성립되는데 두 팀 모두 불펜의 안정성이 높아 접전 양상을 보일 것으로 예상된다. 두 경기 롯데 대 에스에스지 패 에스에스지 승리 예상. 롯데 나균안 투수보다는 에스에스지의 최민준 선수를 더 믿음이 가기에 이십육 퍼센트대의 에스에스지의 역배를 선택하였습니다. 세 경기 엔씨 대 케이아이 승 엔씨 승리 예상. 엔씨 다이노스가 창원 엔씨파크에서 케이아이에이 타이거즈를 상대한다. 엔씨는 홈구장에서의 승률이 높으며 특히 불펜진의 완성도가 뛰어나다. 케이아이에이는 공격력은 좋지만 원정에서의 투수진 불안이 변수가 될 수 있다. 네 경기 케이티 대 삼성 승 케이티 승리 예상. 수원 케이티 위즈파크에서 열리는 경기로 케이티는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왔다. 삼성의 원태인보다는 케이티의 젊은 선발진 소형준을 믿어볼랍니다. 다섯 경기 키움 대 두산 일 점 차 무승부 예상. 두산 베어스는 전통적으로 강하였지만 키움 히어로즈도 최근 젊은 선수들의 분위기가 너무 좋다고 느끼기에 일 점 차인 무승부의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기에 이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여섯 경기 피츠버그 대 신시내티 승, 피츠버그 승리 예상. 메이저리그 경기로 피츠버그 파이리츠가 피엔씨 파크에서 신시내티 레즈를 맞는다. 피츠버그는 홈구장의 독특한 파울 테리토리와 바람의 영향을 잘 활용하는 팀이다. 엠엘비에서는 홈팀이 약 오십사 퍼센트 정도의 승률을 기록하는 만큼 홈 어드밴티지가 중요하다. 열 경기 텍사스 대 필라델피아 바에 필라델피아 승리 예상. 텍사스 레인저스 vs 필라델피아 필리스 경기다. 필라델피아는 최근 몇 시즌간 강력한 타선을 구축했으며 특히 시티즌스 뱅크파크에서의 장타력이 돋보인다. 텍사스의 투수진이 필리스의 강타자들을 어떻게 상대하느냐가 관건이다. 여덟 경기 미네소타 대 캔자스 시티 일 점 차 무승부.
미네소타 트윈스와 캔자스시티 로열스의 경기로 두 팀 모두 아메리칸 리그 중부지구의 중위권 팀들이다. 엠엘비에서 무승부는 매우 드물지만 연장 십이 이닝 이후에도 계속, 토토에서는 오 이닝 이후 동점 상황에서 우천 취소 시 무승부로 처리될 수 있다. 일 경기 밀워키 대 뉴욕 메츠 일 점 차 무승부 예상. 밀워키 브루어스와 뉴욕 메츠의 접전이 예상된다. 브루어스는 아메리칸 패밀리 필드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지만 메츠의 베테랑 선발진과 불펜의 경험이 맞설 것이다. 두 팀 모두 시즌 중반 플레이오프 경쟁을 하는 팀들로 치열한 경기가 될 것이다. 열 경기 샌디에이고 대 보스턴 승 샌디에이고 승리 예상. 샌디에이고 파드리스가 펫코파크에서 보스턴 레드삭스를 상대한다. 파드리스는 최근 몇 년간 대형 에프에이 영입을 통해 전력을 대폭 보강했으며 특히 불펜진의 완성도가 높다. 서부 연안의 기후와 구장 특성도 홈팀에게 유리하다. 열한 경기 시애틀 대 템파베이 승 시애틀 승리 예상. 시애틀 매리너스 대 템파베이 레이스 경기로 시애틀의 티모바일 파크는 투수 친화적인 구장으로 유명하다. 매리너스는 젊고 재능 있는 선발진을 보유하고 있으며 홈에서의 팬들 응원이 큰 힘이 된다. 템파베이는 전술적으로 뛰어나지만 원정에서의 변수가 많다. 열두 경기 애리조나 대 콜로라도 일 패 이변으로 역배 선택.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 vs 콜로라도 로키스 경기다. 콜로라도의 쿠어스 필드는 고도가 높아 공이 잘 날아가는 타자 친화적 구장으로 유명하다. 두 팀 모두 공격력은 좋지만 투수진의 기복이 심해 변수가 많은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열세 경기 엘에이 다저스 대 토론토 승 엘에이 다저스 승리 예상. 엘에이 다저스는 엠엘비 최고 수준의 전력을 자랑하는 팀이다. 다저 스타디움에서의 홈 어드밴티지와 함께 월드 클래스 선발진, 강력한 타선, 안정적인 불펜까지 모든 면에서 우위에 있다. 토론토 블루제이스도 젊은 재능들이 많지만 다저스의 전체적인 팀 파워를 넘기는 어려울 것이다. 열네 경기 샌프란시스코 대 워싱턴 일 패 이변으로 역배 선택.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워싱턴의 경기인데 이정후가 있는 샌프란시스코는 홈에서 유독 약하기에 역배를 선택하여 보는 것입니다. 오라클 파크의 특수한 환경 바람, 파울 테리토리와 워싱턴의 공격력이 맞부딪히는 흥미로운 매치업이 될 것이다. 야구 토토 전략 포인트, 홈 어드밴티지. 야구는 홈팀이 상대적으로 유리한 스포츠로 통계적으로 홈팀 승률이 오십사 퍼센트 내외입니다. 선발 투수. 야구에서 선발 투수의 컨디션과 상성은 승부에 결정적 영향을 미칩니다. 날씨와 구장, 바람의 방향, 습도, 구장의 크기와 특성이 경기 결과에 큰 변수가 됩니다. 불펜 상황. 현대 야구에서 불펜의 피로도와 주요 셋업맨, 마무리의 컨디션이 중요합니다. 회차 오십오 회차 최종 경기일 이천이십오 년 팔월 구일 금액 사천 원. 행운을 빕니다. 부산 해운대 이 차 핫플레이스에서 승부 예측의 신 이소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